어제 시장에서 사온 빨간 사과. 한 3주 정도 기다려가지고 받은 백팩인데 이렇게 끈으로 잡아당기면 묶이는 주머니 형식으로 된 백팩이에요. 이쁜디? 앞머리가 너무 많이 길어가지고 미용실을 한번 가야 되는데 또 귀찮아서 안 가고 있는 나. 오늘은 새로 산 가방을 메고 출근해보겠습니다. 뭔가 가죽끈이 깔끔하고 귀여운 느낌이라서 기분이 좋은데요.
그냥 세트 있는 거 샀어.
난 이거 제일 좋아해요. 이거. 와, 손톱 썰렸다.
그러니까 그거 내가 하면 마일리지 나한테 쌓이잖아. 그거.
제 친구가 사줬어요. BGM 무시무시한디.
오늘 2달 만에 머리를 자르러 갑니다. 당산역 근처에 있는 미용실에 갈 건데 저희 집에서는 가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리는 편이라서 집 근처에 좀 가까운 미용실로 옮겨 타려고 해봤는데 커트가 엄청 중요하잖아요? 지난번에 갔던 샵 원장님께서 커트를 너무 마음에 들게 잘해주셔가지고 좀 멀리 나가야 돼서 날씨도 춥고 귀찮기는 하지만 오늘도 거기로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 이건 얼먹하면 맛있어서 꽝꽝 얼려놨어요.
무랑 같이 먹어야지 그래도.
위아래로 내복 껴입고 패딩까지 따뜻하게 챙겨 입었어요. 완전 무장을 했다고 볼 수가 있고 귀도리까지 하고 핫팩 챙겨 들고 가보겠습니다. 안녕. 눈뽕과 맞바꾼. 실제로 보면 더 예쁜데.
신기해.
맥주도 있네요.
어, 오, 오. 약간 그거 같다. 우리 전시회 갔었던 이 분위기.
이런 풀떼기는 안 먹어요. 근데 초코스콘이 더 맛있다던데 옆에 있는 걸 못 봤어.
어,
와. 니트 브러쉬는 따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빗어볼게요. 보풀도 많고 결도 정돈이 안 돼 있는 모습인데 빗어보겠습니다.
어때요? 좀 정리가 된 듯한 느낌? 좀 신기한 것 같은데? 이거 엄마가 사준 옷이라서 오랫동안 잘 입고 싶거든요? 이게 얼마 전에 손빨래를 했던 울코트인데 이게 안 한쪽, 이게 한쪽. 미세하게 정돈된 느낌이 나서 꾸준히 써보겠습니다.
좋아요.
안 마실 거지? 미쳤다, 진짜.
아, 진짜 엄청 잘 탔네, 오늘.
응.
있잖아.
응.
올라가면서도.
고생이 많소.
맛있게 드십시오.
예, 맛있게 드세요.
이번에 설탕 안 넣고 끓였는데도 맛있다. 나는 이런 부위가 좋아. 지방 많은 부위.
약간 소금이 있어가지고 정신 차리게 한다.
응. 짜잔 소리 아니야?
없는데?
오. 짠!
잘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딱 맛있잖아.
맛있어?
응.
맛있다 이거.
맛있어?
응.
<laughs> 만두. 이렇게 가볍게 먹으려고 한 건 아니고 오늘은 밥이 없어서 아몬드 브리즈랑 사과, 계란 먹고 출근할게요. 오늘은 친구랑 퇴근하고 약속이 있는 금요일이라 가지고 밤늦게까지 밖에 있을 것 같아서 기온을 봤는데 지금 아침 기온만 영하 6도고요. 저녁에도 엄청 추울 것 같아요. 그래서 위아래로 내복 껴입었고요. 어제 잠깐 밤에 산책 나갔는데 발이 너무 시려가지고 따뜻한 부츠까지 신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안녕.
뭔데? 선물 너무 감사하죠?
아, 맞다.
야, 나 이거 제일 좋아함. 잠시만. 나 이거 60개 샀거든, 최근에. 새우 많은데.
어어어. 맛있어, 맛있어.
야, 나 이렇게 진한 크림 파스타 진짜 오랜만에 먹어봐.
오랜만이다, 그지?
응. 근데 내가 원하는 게 없어. 이게 더 예쁜데 이게 없다.
맞네?
응. 저는 오랜만에 쑥라떼로.
진짜 영혼 없는 거 여전하시다.
너무 귀여우세요.
아, 여전하시네요. 영혼이 없으시네요.
귀엽다, 떡구이.
맛있어.
치즈 들어있다.
감사합니다. 네, 앞에서 원두 선택 좀 부탁드릴게요.
진짜 오랜만에 보는 말렌카다. 이거 맛있어. 쫀득쫀득해. 진짜 쫄깃쫄깃.
장래희망 바꾸고 싶어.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 여기, 여기.
내 거. 길빵. 이런 거 길빵이라고 하죠. 오. 이번 연도 첫 방어. 대방어. 이거 원샷?
그럼, 그럼.
하나, 둘, 셋.
짠짠짠.
잔잔잔.
올리기 전에 나한테 보라 그러잖아.
내가 매일
응.
비공개를 해놓고.
같이 살기 전에는 나 혼자 영상을 만들고 찍고 그렇게 했었잖아.
음, 그치, 그치.
그냥 내가 혼자 있을 때.
그치, 그치.
근데 이제 같이 사는데 집에서 영상을 자기랑 같이 밥을 먹을 때라던가 뭐, 아, 카메라를 조금 꺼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카메라가 꺼져 있을 때 자기랑 나랑 뭔가 진지한 얘기를 할 때도 있고 인생 얘기할 때도 있고, 그래서 아, 이거는 담아놓으면 나중에 우리가 봤을 때 너무 재밌겠다 이런 영상이 있거든.
음, 음, 음. 음.
나는 왜냐면 기록용으로 브이로그를 찍으니까 뭐 내 영상을 많이 보든 말든 난 별로 상관이 없어.
아, 음.
그냥 좋아서 찍는 거예요. 지금 내가 뭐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나는 이게 너무 재밌고 좋아서 했던 거였어. 잠깐 조회수가 많이 나왔던 적도 있지만 내가 힘들 때 잠깐 그만뒀었고, 조회수에 목숨을 걸었다면 지금 안 하고 있겠지?
조금 더 자극적인 얘기를 하려고 애썼겠지.
응, 억지로 만들어냈겠지. 근데 그게 아니라 완전 그냥 내가 찍고 싶을 때 찍고 <laughs> 편집하고 싶을 때 하고 <laughs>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걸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굳이 내가 그만할 이유가 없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난 이게 좋으니까 지금도 하고 있는 거야.
애썼겠지, 진짜. 음, 음. <laughs> 맞아, 그건 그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그렇긴 하지만 나랑 같이 살고 있는 자기가 불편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걸 조심했던 것도 있어.
그치. 그 자기의 삶에 내가 들어온 거야. 오히려 나에 대한 배려, 좀 나에 대한 생각을 할 필요가 없이 그냥 자기 삶에 내가 들어왔다고 생각을 하고 진행하는 게 맞아요.
음, 그러면 난 너무 고맙죠.
이걸 알고 만났고, 알고 결혼했고, 뭐 종종은 안 찍냐고 물어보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애초에 했었던 그 의도가 그냥 내 일상을 담겠다라는 그 의도라면은 그냥 언제든지 켜고.
음, 음, 음. 어떤 우리가 하는 대화 속에서 사적인 것 때문에 난 그걸 배려를 한다고 카메라를 끄고, 근데 그러는 와중에 뭔가 재밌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해서 아쉽기도 했는데.
음, 그땐 이미 지나가잖아.
그치?
음,
먼 미래에 봤을 때, 왜냐면 나는 내가 5년 전에 찍었던 거 다시 돌려보거든? 그랬을 때 재밌단 말이야.
그치, 재밌잖아.
지금보다 몇 년 전 영상의 사투리가 훨씬 심하고, 그런 거 보면서 저 때도 서울말 쓴다고 생각했는데 엄청 사투리가 심했구나 막 이런 걸 보면서 재밌단 말이야, 나는.
그럼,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나중에 우리가 오랜 시간이 지나서 다시 이걸 봤을 때, 아, 맞다, 우리 저런 얘기도 했었지. 맞다, 옛날에 우리가 이런 분위기에서 살았지.
음,
이런 걸 기록해놓고 싶단 말이야.
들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무 좋아.
그래서, 그래?
음, 너무 좋아.
그러면 내가 영상을 찍을 때 이 내용은 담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면 그 내용에 있어서는 자기가 얘기를 해주면 내가 영상에 담지 않을게.
음, 음. 그래, 그래. 아, 자기 편한 대로 하고, 예전에 이게 글로 남겼다고 한다면, 혹은 그림으로 남겼다고 한다면, 또 우리 시대의 특권이 아닐까.
응, 그런 거 말을 해줘.
저는 그렇게 또 생각을 해요.
나는 일기장 쓰는 걸 되게 싫어했어. 글로 다 표현을 못해.
그래, 맞아.
난 영상으로 찍어서 더 생생하게 남기고 싶다. 그런 용기가 있었던 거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나도
별로 겁이 없었어, 그런 거에 대해서.
또 공감이 되는 게,
내가 카레 끓여줄게. 5번 테이블에 생선가스 카레 하나요.
이요.
맛있게 드세요.
그림자를 따라서 달콤히 진 어둠 속을 내가 걷고 있네요.